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다육이에요. 오늘도 저희 집 베란다에서 또 예쁘게 잘 지내고 있는 아이들 또 한번 찍어볼게요. 이 아이는 아이스톤 크로톤 공기정화식물로 최고 일 등이죠. 공기정화식물의 여왕이라고 합니다. 너무 이쁘죠. 여왕답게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들어서 핑크핑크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도 있고 너무 예뻐요. 키우기도 너무너무 이 아이는 잘 자란답니다. 그리고 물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제가 매일 물을 주다시피 하고 있어요. 베란다에 두고 음, 햇빛만 차단해주면 너무너무 잘 지내고 어, 물만 잘 주면 잘 자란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호야라고 합니다. 호야 분갈이에서 아주 풍성하게 음, 다 죽어가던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큰 이래 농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수형도 예쁘게 잘 잡고 잘 있어요. 이 아이는 이제 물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아주 풍성하죠. 음, 이 아이는 이제 흑계리, 흑계리 제가 아이가 너무 풍성하고 아이들 얼굴이 크다 보니까 제가 몇 아이를 적심을 했어요. 큰 아이들 적심해서 이렇게 뿌리 내리고 이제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음, 따로 분갈이를 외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음, 이 아이는 너우라고 합니다. 너우, 너우랑 휴밀리스, 이 아이는 휴밀리스고요. 휴밀리스하고 아마빌레, 흑토이, 음, 또 국민 다육이들 이렇게 해서 음, 풀분, 큰 풀분에다가 합식 분갈이인 아이들 밭대기 아주 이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짱짱하고 아주 많이 자랐답니다, 아이들이. 그리고 이 아이는 크라술라라고 합니다. 크라술라. 크라술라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농분에서 분갈이 해줬더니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파노스라고 합니다. 파노스를 제가 높은 데 올려놓고 햇빛에 뒀더니 잎장이 지금 다 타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서 제가 다시 분갈이 해줬더니 이제 지금 잘 지내고 있고요. 앞으로 또 예쁜 잎장 낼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싱고니움, 싱고니움도 공기정화 식물로 아주 좋은데요. 제가 베란다에 두고 물을 매일 주다시피 하고 있어요. 공기정화 식물은 물을 아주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물만 잘 주고 하면 잘 자라고요. 이 아이는 다육이 멘도사, 멘도사 이 아이도 잎장 좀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귀엽고 짱짱하고 이렇게 목대를 쑥 내고 너무너무 귀엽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쁘죠?
처음에 데려올 때 아주 작았는데 지금 많이 성장했어요. 지금 이 아이는 오팔리나 얼굴 좀 보세요. 아주 막 <laughs> 아주 얼큰이랍니다. 얼큰이고 음, 새 아이를 이렇게 합식했더니 잘 지내고 있어요. 색감도 이제 가을이라고 아주 물들어서 아주 이쁜 색감을 띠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. 처음에 철화 조그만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풍성하니 아이들 이래 얼굴이 이래 풀린 아이들은 이렇게 크고 예쁘게 꽃처럼 이렇게 잘 자라고요. 옆에 자그마한 아이는 철화로 있답니다. 얼굴 하나가 특이하죠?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슈퍼바라고 합니다. 슈퍼바 공기정화식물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저희도 물을 좋아한답니다. 이 베란다에서 이제 물을 많이 먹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흑계리라고 하는데요. 흑계리 내가 몇 아이들 적심해서 지금 뿌리 내려서 이렇게 분갈이 해놨는데 아주 이쁘죠? 흑계리는 아이들 너무너무 잘 자라고 얼굴도 크기 때문에 이래 한 분에서 이렇게 있으면 음, 너무 답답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연봉, 연봉 이 아이도 제가 음, 이 큰 얼굴을 하나 샀어 데려와서 이래 입장 고지를 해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또 이렇게 만들고 또 이 아이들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분갈이해서 지금 음, 그리 크지도 않으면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사치철화라고 합니다. 사치철화. 음, 분갈이 이제 얼마 안 됐는데 또 잘 자라고 있어요. 색감도 뭐 새초록초록하니 건강한 것 같죠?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마리나, 마리나 창이에요. 마리나 창인데 지금 여름 난다고 이 아이는 잎장이 지금 아주 얇아졌어요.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좀 마삭줄 지금 분갈이 이제 얼마 안 됐어요. 그런데 지금 잎장 좀 보세요. 빨갛게 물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이쁘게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아주 색감 이쁘죠? 빨간색으로. 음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아이들은 작은 아이 하나 데려와서 이렇게 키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반짝반짝하고 음, 이뻐요. 두께도 있고 잎장은 자그만하면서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조금 자라면 또 가지치기해서 아주 작게 키우면 되니까 이런 아이들은 어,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<laughs> 백봉 좀 보세요. 백봉이 여름에 이렇게 웃자라서 아주 키다리가 됐답니다. 키다리 돼서 음, 예쁘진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음, 이 아이 니틀잼, 니틀잼 너무 귀엽죠? 이 수영이 밑으로 쳐져서 너무 예뻐서 또 한번 담아봅니다. 이 아이들은 이래 수영을 밑으로 자꾸 쳐주면서 주렁주렁 너무 이쁘게 자란답니다. 이쁘죠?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은 또 적심해서 이래 심어 놓으면 삽목하면 너무너무 또 잘 자라고요. 번식도 아주 잘한답니다. 이 아이는 기천금, 기천이랑 이래 기천이랑 기성금 제가 두 아이를 합식 분갈이해서 심었는데 이래 예쁘게 귀엽게 잘 지내고 있는데요. 여름에 조금 자랐네요. 음, 이 아이는 이제 애심, 애심도 너무 목대가 길고 웃자라서 제가 이렇게 옆에 있는 아이들 묶어뒀답니다. 묶어서 이렇게 놔놨는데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키우다가 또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연발대금, 연발대금은 아주 잎장 색감이 아주 하얗죠. 음, 화이트 색깔로 잎장이 변했어요. 가랑코에 이 아이도 적심해서 제가 이제 분갈이해서 뿌리 다 내렸어요. 또 새로운 분갈이 해줬답니다. 너무 또 이쁘죠? 꽃을 피우면 또 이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핑크베라 여름에 웃자란 거 보세요. 웃자라서 이쁘지가 않아요. 음. <laughs> 마음 같으면 적심을 해서 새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있어 볼게요. 음, 이 아이는 국민 다육이 아주 조금 이쁘죠? 조금인데 이 자구 좀 보세요. 두 자구가 이렇게, 이렇게 같이 있어서 너무너무 이쁘고요. 이 아이는 치와와, 치와와도 잇고지인 아이 아주 많이 컸죠. 이 아이도 잇고지 아이, 음, 잇고지 아이. 이 아이도 아마빌레, 아마빌레도 너무 귀엽죠. 조그마니. 그리고 메비나금 너무 귀엽죠. 예쁘고 짱짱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골든글로우 이 아이도 잘 지내고 있고요. 간수, 간수 색감 좀 보세요. 이제 물들어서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이쁘죠? 빨갛게. 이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, 아가보도 크림.
음. 아가보도 크림 이쁘죠? 이 아이 쌍두에 아가도 있고 너무너무 귀엽답니다. 잎장이 장장해졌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청옥, 청옥인데 여름 난다고 조금 자라서 이런 식으로 이쁘네요. 음, 이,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금. 이제 잎장 끝이 물 들어가고 있어요. 핑크핑크 물 들어가고 있고 너무 이쁘죠? 풍성하니. 제가 이 아이는 또 잎장 가지치기를 좀 많이 해줬는데 또 이쁘게 잘 자란답니다. 이 아이는 파랑새, 파랑새도 이래 이제 아이가 묵은둥인데 조금씩 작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저희 집 아이는. 음, 손톱 끝은 핑크핑크 물들었네요. 이쁘죠? 이 아이는 부용, 부용도 꽃이 피면 너무 이쁘죠? 지금은 이제 잎장이 초록초록하니 잎장만 남아있어요. 이 아이는 방울복랑, 방울복랑도 아주 잎장이 통통하니 이쁘네요. 이 아이들도 다 적심해서 뿌리 내린 아이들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시설송, 시설송도 너무 이제 목대가 길어서 힘이 없어서 이렇게 제가 눕혀놨답니다. 손털 좀 보세요. 이쁘죠? 색감도 이쁘고 좀 물들어서 아주 잎장 색감이 이쁘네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국민 다육이 아이보리킨 합식해서 제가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, 잘 자라고 있어요. 이 아이들도 막 크지도 않고 조그만하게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. 릴리시나금, 릴리시, 릴리시나금도 지금 쌍두로, 얼굴이 쌍두로 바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새 잎장들이 두 개가 났네요. 양쪽으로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에보니 슈퍼콜론, 원종 에보니 슈퍼콜론. 마음같이 아주 빨리빨리 자라지가 않아요. <laughs> 귀엽죠? 손톱 좀 보세요. 핑크핑크 좀 물들어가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삼페인, 잎꽂이 삼페인. 그죠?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천재전송, 천재전송 이렇게 또 목도도 쑥 내면서 이렇게 귀엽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이 아이는 해리왓슨, 해리왓슨도 이렇게 매주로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온슬로우, 온슬로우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있어요.
이 아이도 여름 난다고 입장이 듬성듬성한 것 같아요. 선버스트라, 선버스트라도 지금 이제 잠에서 이제 깨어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입장이 살금살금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이 아이는 국민 다육이 이름을 모르겠어요. 이 아이들은 에보니창, 에보니창 이제 높은 데서 제가 높은 데 올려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으니까 손톱끝이 빨갛네요. 빨갛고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